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빛고을 문학관 건립 사업이 다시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빛고을 문학관 건립 추진위원회가 예정지 선정 작업을 중단하겠다고 선언하면서 공을 광주시로 넘겼습니다. 윤근수 기자입니다.
빛고을 문학관 건립 추진위원회가 문학관 예정지 선정에서 손을 떼기로 했습니다. 추진위원회는 오늘 전체회의에서 이같이 결정하고 앞으로의 절차는 광주시가 맡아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예정지 선정을 둘러싸고 논란을 일으킨 데 따른 조치입니다. 추진위원회는 지난 3월 명성예식장을 1순위 후보지로 선정했고 광주시는 가격 협상에 착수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추진위원장이 2순위인 히든코텔로 후보지를 바꾸자고 주장하면서 논란이 시작됐습니다.
문화전당의 중심을 우리가 예술 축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럼 거기다가 문학관이 들어간 게 좋겠습니까? 여기 굴적진데 명성액장이 들어간 게 좋겠습니까?
명성예식장은 문학상 기금으로 30억 원을 기증하라는 요구를 거절하자 위원장이 훼방을 놓았다며 통화 내용을 공개하기까지 했습니다. 이 같은 사실이 알려지면서 문인들이 광주시에 특별감사를 요구하기까지 했습니다.
위원회 결정을 번복하는, 본인도 심사에 참여해서 결정을 해놓고도 그것을 공개적으로 번복을 주장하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논란이 불거진 지 한 달여 만에 문학관 예정지 선정 작업은 백지화됐습니다. 127억 원이 들어가는 빛고을 문학관 건립사업. 4년 동안 여러 차례 후보지가 바뀌는 등 갈팡질팡하면서 시간과 행정력만 낭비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윤근수입니다.